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업종 분석만 이천 개 이상 진행한 멘토 박태혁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윙입푸드 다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입푸드 오늘의 포인트가 뭐냐? 오월 말까지 발라먹다 라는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눌림 이후에 재상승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우리가 자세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전부터 윙입푸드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어, 많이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전략들에 대해서 여러 다방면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략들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전략들을 어, 잘 활용을 하셨다라면 어, 지금 행복한 미소를 짓고 계실 건데요. 어, 해당 부분에 있어서 이제 조금 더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방법들, 어, 추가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윙입푸드 시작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어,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윙입푸드 내용과 함께 다른 종목들의 이슈들, 견해들 듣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윙입푸드를 이전에 시청을 하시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잘 하셨던 분들이 있다라면 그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음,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볼 건데, 자, 윙입푸드 이제 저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을 때 윙입푸드 처음 영상, 윙입푸드 첫 영상이 삼월 십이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월 십이일이라고 한다면 어, 요 날이죠, 이날 음봉 떨어진 날. 어, 요 날 제가 말씀을 드릴 때 뭐라 했냐면 레인지가 한 천오십 원 정도에서 한 천백칠십 원인가 천백오십 원인가 말씀을 드려서 딱 요 라인들을 찍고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윙입푸드 영상을 촬영할 때 그 다음 영상이 사월 사일이었어요. 요날 사월 사일날 영상을 찍을 때 다시 한번 이 추세를 이어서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추세 저점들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천삼백 원에서 한 천사백 원 레인지, 해당 매물대 레인지를 눌림으로 공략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해당 레인지에 딱 들어오고 나서 아래 꼬리를 달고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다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삼월 달에 제 윙입푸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전략적으로 이제 눌림을 대응을 하셨다라면, 어, 눌림에서 한번, 다시 한번 재눌림에서 한번 하면서 아, 두 번의 이제 눌림을 공략을 할 수 있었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었고, 어, 대응 이후에 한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정도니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도, 어, 충분히, 어, 이 한 천칠백 원 이상에서 이제, 어, 전략적으로 대응을 또 하셨다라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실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또 이제 발라먹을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죠.
어, 눌림목을 공략하는 방법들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눌림목의 매매도 있고 우리가 돌파 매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윙입푸드를 볼 때 윙입푸드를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면은 윗꼬리가 많이 달려요. 그래서 돌파를 잘못 들어가서 짧은 손절을 진행하지 않는 이상 어, 큰 폭의 이제 하락이 나온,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그 조정에 대해서 이제 대응에, 어, 대응이 바로바로 되지 않는다라면 단기 고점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눌림목에 대한 공략들에 대해서 전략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돌파 매매나 뭐 익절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린 전략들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고 이런 전략도 있으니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랑 해당 내용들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말씀드릴 때는 이제 손익비적으로 좋은 자리들, 여기에서 이제 해당 매물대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거 해당 매물대 이탈하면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리스크 관리는 이제 이 정도, 수익은 이 정도, 이 정도로 가져갈 수 있는 손익비적으로 좋은 자리들이 나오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당 매물대를 지켜준다라면 리스크 관리가 이만큼, 상승의 모멘텀은 이만큼, 못해도 한 삼 대 일 정도의 자리들이 나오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공략을 하자, 전략적으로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다시 한번 우리가 농, 눌림을 공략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 이 윙입푸드가 오월 삼십일일에 나스닥 상장이 진행이 돼요. 어, 이제 국내로 따지면 유월 삼일입니다. 그 부분을, 어, 바로 이제 공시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자, 보면은 투자 설명서가 있어요. 사월 십이일 날 나왔는데, 어, 이 부분을 쭉 내려서 보면은 자세한 내용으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오월 삼십일, 어, 정정신고서 제출 예정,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에 미국 상장 및 거래 개시 예정, 그래서 미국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된다. 한국 시간으로는 유월 삼일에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내용을 보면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냐? 오월 삼십일일, 즉 한국 날짜로 유월 삼일까지는 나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상장 이후에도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상장 이후에 기대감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기대감 해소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리스크를 보고 대응을 해봤을 때 오월, 어, 나스닥 상장 전까지는 기대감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볼 수 있으니 눌림을 공략할 만하고, 상장 이후에는, 어, 윙입푸드가 상장 이후에 주가가 뭐 나스닥은 상한가가 없으니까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쭉쭉 올라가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 뭐 지지부진하다 하면 기대감 해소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전까지는 리스크를 좀 줄여가면서 눌림목을 공략하면서 펌핑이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방법들을 생각할 수 있지만, 상장 이후에는 리스크가 좀 더 커지란, 커진다라는 거죠. 리스크가 좀 더 커지기 때문에, 어, 그 리스크를 어쨌든 주식은 리스크를 최소한에 하면서 높은 확률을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봤을 때 상장 이전까지는 우리가 뭐 갈치 고등어 뼈 발라먹듯이, 어, 눌림목을 공략하면서 발라먹을 자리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기조로 봤을 때 어, 윙입푸드는 현재로서 이 추세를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해당 저점, 해당 저점인 이 저점들을 이었을 때 나오는 추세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어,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고 해당 추세 이탈 안 하고 재상승, 그리고 해당 추세 안으로 들어왔다 다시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이런 흔들기, 요 안에서 흔들기 진행되는데 요 흔들기가 진행되고 나서 위로 뚫어줄 거냐 추세 아래로 뚫어줄 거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어, 자리가 다 애매합니다. 현재 이 꼬리를 천오백 원 꼬리를 잡지 않았던 이상 어, 또 이제 지금 들어가기엔 또 단기 고점 라인들이라서 돌파 못하면 다시 한번 빠지는 그림이 보이니까 우리가 아싸리 여길 천팔백 원을 돌파할 때 돌파 매매 관점은 들어가면서 뭐 손절을 한 천칠백오십 원으로 잡으면서 리스크 관리 라인은 천칠백오십 원으로 잡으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어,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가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눌림을 공략하면서 짧은 손익비 자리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지금 지켜주는 라인이 요 핑크 색깔 추세잖아요. 그럼, 그럼 이 추세 부근에 온다라면 우리가 노려볼만 하다라는 거죠. 현재 기준에는 이 길까지 기준에는 약 천사백 원 라인에서 천오백 원 라인에 다시 한번 내려오면은 손익비적으로 수익은 이만큼, 리스크 관리는 이만큼 가져갈 수 있는 손익비 자리가 또 나옵니다. 왜냐면 이제 추가 상승에 대한 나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눌림을 한 번 더 공략을 해볼 자리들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며칠 동안 소강 상태가 이어졌어요. 그렇다면 천사백 원 라인은 추세를 이탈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 넘어왔을 때는 천오백 원, 천오백 원 라인을 리스크 관리를 잡고 해당 라인에 들어오면 한번 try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날짜가 지나면 지날수록 추세 라인이 타이트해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손익비 관점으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부분들도 타이트해진다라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데, 금일 기준의 종가가 천육백칠십이 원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길 꼬리를 노린다고 한다면 해당 부분이겠죠. 해당 부근의 라인들까지 내려온다라면 리스크 관리를 짧게 잡고 이제 상승이 나온다면 해당 라인에서 또 이제 절반 정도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분할 익절 전략을 가져갈 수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확인해 봤을 때 어, 눌림을 공략해서 수익을, 확정 수익을 챙기고 돌파 시 추가 수익도 챙길 수 있고, 어, 그리고 눌림을 공략하고 나서 이탈이 나온다라면 짧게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앞부분에서 리스크를 짧게 가져갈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봤을 때 손익비 관점으로 굉장히 좋은 자리고 나스닥 상장이라는 확정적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한번 전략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기준에 해당 매물대 라인, 어, 해당 추세 저점 라인들의 손익비적인 관점을 대응해 나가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다시 한번 계속 매물대에 걸리는 라인 천팔백 원 라인까지 온다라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는 확정 수익을 챙기면서 돌파 매매에 대한 수급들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월 말까지 해당 기대감은 살아있기 때문에 어, 눌림을 공략하는 방법들도 매우 괜찮은 방법이다. 아니면은 나는 이제 리스크 관리 잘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이 추세 저점에서 일 차, 그리고 내려왔을 때 아, 천 원대 초반에서 이 차, 이런 식으로 눌림을 공략하면서 평단을 낮추고 물량을 증가시키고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올 때 그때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어, 전략적으로, 어, 매도 전략을 가져가는 방법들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서 윙입푸드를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이 길의 흐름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선 윙입푸드는 개인적으로 이제 지수에 대한, 어, 하락폭을 이겨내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보시면은 요 며칠간 움직임과, 어, 우리가 이제 윙입푸드가 코스닥 종목이니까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은 거의 일주일간 하락을 했어요. 일주일간 하락을 했고 거의 이주일간 하락을 했는데, 자, 윙입푸드를 보십시오. 음, 이주일간 하락을 했나요? 오히려, 어, 종목들이 떨어지니까 매수세가 쏠리면서, 어, 윙입푸드는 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시, 지수가 좀 빠지더라도 윙입푸드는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나스닥에 대한, 나스닥 상장에 대한 확정 부분들, 확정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의 수급이 추가적으로 쏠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눌림, 현재 변동폭이 커진 이 상태에서 이 눌림들을 잘 공략한다라면은 우리가 손익비적으로 괜찮은 자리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해 나갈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